우리 옆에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자녀들의 앞길에 시온의 대로를 열어줍니다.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한마디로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합시다. <laughs> 예, 한마디로 이렇게 간단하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제 그게 설명이에요. 설명. 예. 어, 여러분, 어, 지난주 어, 제가 무슨 설교했는지 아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말하시는 분도 계시지요? 예, 마음에 걸리시지요? 제가 왜 물어봤냐면 어떤 분하고 얘기를 하는데, 목사님 설교를 지난주에 한 거를 기억하고 이제 물어보십시오, 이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봤어요. 내 자신도 한번 돌아보고. 예, 그랬더니 그 말씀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예, 또 들을 때 또 형식적으로 듣고 몸만 앉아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 교회에서 이제 본문하고 제목을 이렇게 여러분한테 문자로 보내지 않습니까? 아, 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교회에서 보내는데, 에, 저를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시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예, 오월은 어린이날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오월 그러면 푸르고 푸른 그런 계절들, 이 나무나 꽃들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아이들도 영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때 참으로 아름다운데 우리가 망쳐놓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실을 기억하고 특별히 이 어린이주를 맞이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부모가 되겠습니다. 어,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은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자녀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에이, 목사님, 이 자녀는 왼수입니다. 왼수고 우리 손자 손녀가 더 예쁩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가만히 <laughs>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자녀를 얼마나 믿음으로 사랑으로 양육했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분이 자녀를 부모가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이런 모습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어느 비가 많이 오는 날, 막 폭풍이 막 몰아치고 비가 오는 날, 어떤 분이 이렇게 보니까 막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났어요. 그래서 막 떠내려가는데 물건들이 막 떠내려가고 나뭇가지들이 꺾여서 떠내려가요. 근데 큰 버드나무 가지가 꺾여가지고 떠내려가는데 그 가지 사이에 이 둥지가 이렇게, 예, 새 둥지가 있는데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어, 나이팅게일 새가 그 둥지에 있는 새끼들을 꼭 끌어안고 어미가 그리고 끌, 흘, 흘러내려가는 거예요. 순놈은 위에서 빙빙 돌고 끝이 어떻게 되겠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어미새가 새끼들을 둥지 안에 있는 새끼들을 꼭 끌어안고 그냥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정처 없이. 순놈은 계속 그 위에서 맴돌고. 이 모습이 부모가 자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을 한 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는 자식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어요. 자식은 부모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는 없지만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자녀들이 알아주잔 말이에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자녀들 잘 믿음으로 키우려고 애쓰고 그 자녀들 때문에 먹을, 먹는 거 참고 그 자녀들 먹이고 내 모든 걸 다 투자해가지고 그 자녀들 키웠는데 자녀들이 그렇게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줍니까? 안 알아주는 자녀들이 많잖아요. 속썩이는 자녀들이 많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자녀들이 내 마음을 몰라주고 불효하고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자녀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엎드려 기도해야 돼요. 어, 여러분 자녀들이 속을 안 썩이는 자녀도 있습니다. 근데 속을 많이 썩이는 자녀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서도 있고 또 주변에도 보면 있습니다. 있는데 그때마다 괴로워하지 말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쉬어가지고 잘 소리가 안 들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집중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안식 주리라. 여러분, 자녀를 이렇게 키울 때 참 속상할 때 많아요. 크면 클수록 더 힘들게 하는 자녀들 많아요. 그때 여러분이 속상해서 그 자녀를 미워하지 말고 주님의 얼굴 바라보면서 나를 위하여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보다 자녀들에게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더 관심을 갖고 계세요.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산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부모는 그 젖먹이 자식을 혹시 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혹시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 여호와는 결코 잊지 않겠다. 혹시 매정한 부모는 자식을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보다 여러분의 자녀에게 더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 누구냐면 주님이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 복음성 부른 것처럼 괴로울 때 주님 얼굴 바라보면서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어릴 때는 잘 몰라. 유치원 때 이럴 때는 잘 몰라요. 근데 점점 자라면 중고도, 중학교 때쯤 가면 막 장난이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보면 장난이 더 심해요. 말을 안 들어요, 부모 말. 대학교 가면 더 심하고 말 안 들어요. 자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자녀 미워하지 말고 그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그런 축복된 자녀, 부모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보다 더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여러분 마음에 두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 자녀들을, 어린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긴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내게로 데리고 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상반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심에 이르시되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왔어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들이 자기 자신의 아들, 아이들, 아들, 딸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왔는데 제자들이 막 꾸짖어요. 그때 예수님 이걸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내게 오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때가 어느 때냐는 말이에요. 이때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세 번을 말씀하세요, 제자들한테. 근데 두 번째 말씀하시고 올라가실 때. 그래서 마가복음 오늘 본문 바로 앞장에 보시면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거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말씀하시고 두 번째 말씀하시고 올라갈 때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셨겠지요. 예수님께서 심히 어떤 마음에 근심빛을 가지시고 긴장하시고 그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막 몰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아이들을 데리고 막 오는 거예요. 그때 제자들이 막 꾸짖었어요. 왜 아이들을 데려와서 귀찮게 하냐고, 예수님을 귀찮게 하냐고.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아이들을 데리고 일일이 다 품에 안으시고 그들을 끌어안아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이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린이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품에서 자라나야 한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예수님의 품 안에서 자라고 성숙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이 많이 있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그래도 정치를 잘하신 분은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누구나 인정합니다. 물론 노년에 잘못한 것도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천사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했던 대통령 세계 역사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기 때문에. 처음에 잘했다가 나중에 잘못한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처음에 잘못했다가 마지막에 잘하는 분이 있어요. 완벽한 분은 한 사람도 없어요, 이 세상에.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제가 생가에 갔을 때 기념관에 갔어요. 갔는데 그때 이렇게 보니까, 아, 대통령 그때 오 대 대통령 취임할 때 취임사를 이렇게, 이렇게 발표한 것이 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너무 감동적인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쫙 찍어가지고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이쪽 글씨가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이 오 대 대통령 취임사 끝부분에 가면 어떤 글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그러면서 끝에 부분에 하나님의 가호 속에 탄생되는 새 공화국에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영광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하나님 믿은 사람이에요. 근데 언제 믿었냐면 상목의 주일학교 출신 아닙니까? 상목에 어릴 때 다녔어요. 다녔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상목에 다닐 때 여름에, 여름인데 이제 옷이 없잖아요. 가난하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가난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에 남난 옷을 입고 냄새나는 옷을 입고 갔어요. 땀내 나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깨끗한 옷을 좀 입고 오라고. 근데 깨끗한 옷을 입고 오라고 했는데 옷이 있어야 입고 오죠. 아이들 앞에서 그 망신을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교회를 부끄러우니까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안 다녔대, 그때부터요. 그런 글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기 시작했대요. 근데 교회에 대한 마음이 어릴 때 있는 거예요. 어릴 때 다녔던 상목회가 있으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된 다음에 상목회 지을 때 건축헌금을 많이 보내셨어요. 그 보좌관을 통해서. 중간에서 좀 그 보좌관이 좀 떼어먹었지만 그 걸려가지고 나중에 <laughs> 혼났다더라고요. 나 모르겠는데. 에, 건축헌금을 보냈던 거니까 어릴 때 교회 다녔다고 하는 게 이게 다 가슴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헌금을 보내죠. 그냥 보내겠습니까? 그리고 이 대통령 오 대 취임사 끝에 하나님의 가호 속에 탄생되는 새 공화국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길 빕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죠. 자기가 주일학교만 다녔고 커서 교회는 안 다녔지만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이 선생님이 좀 지혜로운 분이라면 혼자 이렇게 개인적으로 불러놓고 야단을 좀 치든지, 그럼 옷이 없다고 얘기하면은 옷이라도 한 벌 사주고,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분이 어른 돼서도 교회를 잘 출석하고 믿음이 좋았다면 아마 이 나라를 말씀 가운데 세울 수 있는 그런 아주 카리스마가 있는 대통령 아니겠어요? 근데 그렇게 못했어요. 상처를 줘가지고 교회를 못, 나, 못 다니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잘 살게 만들어줬지만, 대통령께서 하나님 은혜로 했지만, 그래도 그때 주일학교 선생님이 좀 따뜻하게 좀 맞이했고 잘만 이렇게 양육했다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복된 나라가 됐겠습니까? 여러분, 이 대통령 취임사 이런 글을 쓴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그 가호가 있기로 한다고 이렇게 기도를 한 걸 보면 이게 보통 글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승만 대통령도 처음 대통령 된 다음에 이 나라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했잖아요. 성경을 많이 보셨어요. 노년에 조금 더 잘못하셨어요. 그러니까 완벽한 대통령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완벽합니까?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보세요. 세계 대통령이 완벽한 대통령이 어디 있어요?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미화시켜가지고, 아름답게 미화시켜가지고 큰 허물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써놨지, 사실은 실수한 거 있고 잘못한 거 많습니다. 있는데 잘한 것 때문에 그게 커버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 박정희 대통령이 주일학교 신실하게 다녔고 믿음 안에 잘 성장했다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고 이 나라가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일학교 선생님의 이 맡겨준 사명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만 이걸 꼭 기억하고 아이들한테 상처 주는 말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불러다가 얘기하고 눈물로 기도해주고 그 아픔을 좀 들어주고 그렇게 해준다면 앞으로 우리 교회 주일학교 출신 학생들 중에, 어린이들 중에 훌륭한 인물들이 얼마나 많이 나겠습니까? 이걸 꼭 우리 선생님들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어린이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 장 십사 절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아멘. 왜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했느냐? 그 다음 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린이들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그 다음에 바로 해서 더 중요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하죠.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 말씀이에요. 어린이들이 바로 천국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이들에게 영적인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그냥 눈에 보이는 그, 그 모습만 보고 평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들 장난도 심하고 뭐 얼마나 아이들의 말썽을 많이 피웁니까? 그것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만 보지 말고 영적인 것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놓치면 안 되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요. 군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떤 어머니가 소리를 지르면서 뛰어나왔어요. 뛰어나가지고 하는 말이, 예수님, 우리 아이가 귀신 들렸습니다. 귀신을 쫓아주십시오. 이렇게 했으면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이 막지 않았을 겁니다. 어, 정말 절박하니까. 그리고 또 만약에 어떤 어머니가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 우리 아이가 영양실조 걸려가지고 피골이 상접했습니다. 한 번만 안수해 주십시오. 그런 소리 지르면서 왔다면 제자들 못 막았을 거예요. 이 가엾, 가엾은 여인, 이 가엾은 아이를 위해서 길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 인도했을 거예요. 근데 눈망울이 초롱초롱하지요. 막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아이들, 말썽 피우는 아이들, 이 개구장이들, 이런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니까 아, 얘들을 왜 여기 예수님께 데려와 귀찮게 하냐고 이렇게 영적인 부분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겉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데려오지 못하게 하는 거죠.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 겉만 보고 외모만 보고 이 아이들 나중에 자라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 되겠어요? 외적인 것만 보고 우리는 그냥 평가해버리잖아요. 그 내면 영적인 것을 보고 봐야 되는데 제자들은 그걸 못 봤어요. 예수님은 그걸 본 거예요. 그래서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천국이 바로 이런 자의 것이니라. 천국은 어린아이가 간다 이 말이죠. 어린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것을 우리가 봐야 돼요. 영적으로 봐야 돼요. 아이들을. 육적으로 보지 말고. 모든 어린이들이 왜 교회에 다니는 것이 중요합니까? 첫째는 아무리 어리다고 해도 죄를 범하며 그들에게 구원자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린이라고 해서 죄가 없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들은 어린이는 죄가 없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아니에요. 어린이들도 죄가 많습니다.
부모님들을 마음을 아프게 하고 땡깡을 놓고요. 어떤 아이들은 비싼 장난감 그, 들고 막 도망가요. 막. 그럼 어머니 쫓아가잖아요. 야, 그거 비싸 안 돼. 그래도 막 그거 들고 막 도망가요. <laughs> 막 네 살 때, 다섯 살 때 도망 막 가잖아요. 그리고 막 시장 바닥에 주저앉아서 울잖아. 안 사주면 막 얼마나 힘들게 합니까? 뭐 그것뿐입니까? 얼마나 많은 잘못을 합니까? 아이들이. 어른보다는 덜 죄치지만 죄를 져요. 죄를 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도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을 그런 필요가 있는 거예요. 유명한 목사님들 보면 글을 보면 다섯 살 때, 여섯 살 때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의 생을 드린 그런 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린이들도 어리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죄를 범하며 그들도 구원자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둘째는 어린이들도 성령으로 거듭나야 천국 가기 때문입니다. 어린이들도 회개하고 주님을 모셔드릴 때 성령으로 거듭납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 많은 어린이가 어린 나이에 거듭나서 귀하게 쓰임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훌륭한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나 선교사님들이나 직분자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다 주일학교 출신이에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도 대부분 주일학교 출신들, 중직자들 대부분 주일학교 출신들이에요. 물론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미지근하게 믿어, 믿는 분들 있, 있으시지만 그러나 분명히 주일학교 출신들이 많아요. 그리고 교회에서 중, 중요한 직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학교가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우리가 축복의 말을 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그들을 봐야지 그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평가하고 아이들을 무시하고 자녀들을 무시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을 우리가 봐야 된다고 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교사도 해보고 전도사, 목회, 이렇게 목사로서 목회하면서 지금까지 기억나는 교사 선생님이 있어요. 어떤 교사님이 생각이 나냐면, 제가 세계로, 서울에 있는 세계로교회 있을 때 어떤 선생님이, 촌티가 나는 선생님이 올라오셨어요. 어, 시골에서 올라오셨어요. 양복도 허름한 양복을 입고 계셨어요. 키도 조금하고 인물도 그렇게 못생긴 그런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제가 그때 교사였거든요. 그래도 뭐 잘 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서울 티나게 옷을 입고 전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녔는데 교사하면서 서울에 살았으니까. 근데 촌에서 올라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올라온데 뭐 주일학교 하고 그러니까 교회에서 주일학교 선생님을 맡겨줬어요. 근데 이분이요, 남난 옷을 입었어요. 양복도 초라하고 참 제가 봐도 저분에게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근데 이분이 글 없는 책자를 가지고 이 서울에 이제 뚝방이라든지 길거리 다니면서 아이들 이렇게 삼, 사, 오 모아놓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앉혀놓고 그림 없는 책자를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시키는 거예요. 난 옆에서 그걸 지켜봤죠. 전 처음 봤거든요, 그때. 그래서 앉아서 같이 이렇게 듣는 거죠. 근데 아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하, 예수님을 손을 모으고 이 고사리 같은 손을 모으고 진실되게 영접하는 거예요.
아, 그거 보고 제가 얼마나 충격을 먹었는지. 그분이 그렇게 존경스럽더라고요. 마음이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저한테 그거 좀 가르쳐달라고, 나 어떻게 가르쳐, 어떻게 애들한테 전도하면 좋겠냐고 그분한테 좀 가르쳐달라고. 그런데 잘 안 가르쳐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제가 계속 보면서 배우게 됐는데, 아, 그 선생님이 그렇게 기억이 나요. 아, 정말 훌륭하다. 그 아이들 사랑해서 그 뚝방을 다니고 길거리 다니면서 아이들 모아놓고 그림 없는 책자를 펴놓고서, 지금은 제가 알죠, 그게 뭐, 뭔지. 근데 그때는 잘 몰랐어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애들한테 영접기도 시키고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분은 아이들의 영, 영적인 필요를 아는 거죠. 영적으로 사랑하는 거죠. 우리에게 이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어린이들에게 천국에 들어갈 믿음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떤 분이 믿음이 좋습니까? 그랬을 때 목회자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선교사님들, 이런 분들이 믿음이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의외의 말씀을 하십니다. 뭘 말씀하냐면 어린아이들이 믿음이 더 좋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정말 그럴까? 정말 그렇습니다. 어린이들은 들으면 그 말씀을 그대로 그냥 스펀지 빨아들이듯이 그냥 받아들여요. 그냥 믿어버려요. 근데 어른들은 한 번쯤 고, 고민해보고 의심해보고 그리고 막 평가도 해보고 나름대로 막 그렇게 하고, 이게 논리에 맞으면 믿어. 안 맞으면, 상식이 안 맞으면 안 믿어. 그러니까 사실은 누가 믿음이 좋냐면 어린이들이 믿음이 좋아요. 얘는 그대로 믿어. 받아들여요. 믿어버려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걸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바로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글을 봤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요. 이 아이가 선생님, 우리 동생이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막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반에서 같이 기도를 했어요. 근데 아이가 일어나서 가는 거예요. 야, 너 어디 가냐? 야단을 쳤어요. 아니, 지금 공각 공부시는 어디 가는 거야? 그러니까 집에 가서 확인하러 간다는 거예요. <laughs> 얘가 동생이 성경을 정말 읽는지 확인하러 간다. 그러니까 봐요. 믿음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선생님은 같이 기도해놓고서 걔가 <laughs> 읽겠나 이러면서 의심하면서 기도하는데 걔는 그냥 믿어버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가서 확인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보세요. 믿음이 누가 좋나? 믿음이 목회자나 장로님이나 <laughs> 권사님, 집사님들 물론 좋으신 분도 있지만 아이들의 믿음이 좋아요. 가르치면 그냥 스펀지 받아 그대로 그냥 믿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아이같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렇게 돼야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들은 순수해요. 순수하게 믿어요. 순수하게 받아들여요. 제가 어떤 글에 보니까 어떤 아이가 장난이 너무 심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얘를 야단을 치고 막 매를 때렸어. 그리고 조그만 방에다 가뒀어. 너 여기 나오지 마! 반성하고 다시는 안 그럴 때까지 나오지 마. 그리고 방에다 가둬놨어요. 그러니까 애가 거기서 울고 불고 하다가 아이들이 천진난만 하잖아요. 그러다가 또 방에서 혼자 노는 거야. 뭐 장난감 가지고 놀고 뭐. 그리고 저녁까지 있었어요. 아버지가 왔어요. 아빠가 와가지고 아이 어디 갔냐 그러니까 하도 장난이 심해가지고 혼을 좀 작정하고 야단을 쳤다고 저 방에 가보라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아빠가 들어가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하루 종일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아빠 끌어안고 아빠 하면서 하더니 귓속말로 이러는 거예요. 뭐라 하냐면 아빠, 아빠도 나처럼 잘못해서 이 방에 온 거야? 이게 얼마나 순수, <laughs> 순수, 순수가 너무너무 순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순수합니다. 순수하고 그냥 믿어버려요. 그냥 받아들여버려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이 말씀이 뭡니까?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들지 않는다는 말은 뭐냐? 이 원어상에 보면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했다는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미, 말씀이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 순수하고 있는 그대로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아이들을 통해서 배웁니다. 뭘 배우냐? 그 순수한 믿음. 여러분, 신앙생활 한 번 사람을 있을 때 어떤 분을 보면 마음밭이요 돌짝밭같이 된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길가 같은 마음 같은 마음이 있어요. 밟혀가지고 이제는 안 믿어. 무슨 설교를 해도 안 믿어. 목사님이 설교를 해도 그냥 그게 저게 진짠가 가짠가 어디 보자 그러면서 그러고 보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믿지도 않고. 그렇게 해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순수하게 그걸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자매님 한 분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이걸 꼭 말씀 전할 때마다 좀 해주세요. 이 자매가 천국을 사모해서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천국 문 앞에 딱 서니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누구든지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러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어린아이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그대로 받아들여야지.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들에게 이 순수한 믿음, 있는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믿음, 이걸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뒤돌아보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잘못한 게 있다면 회개하고 정말 믿음의 본을 잘 보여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구원받고 믿음 안에 든든히 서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